맥북에어 M4 구매를 결정했는데 화면 크기 선택의 갈림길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13인치로도 충분할까? 아니면 15인치가 더 나은 선택일까? 겉보기의 차이는 단순해 보이죠. 화면이 좀 더 크고 소리가 약간 더 좋고 무게는 살짝 무겁고. 그런데 이게 과연 30만원 차이를 만들 만큼 실제 사용에서 체감되는 진짜 차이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15인치 모델이 진가를 발휘하는 구체적인 상황을 알려드릴게요. 사소해 보이지만 디스플레이 크기 하나만으로도 작업의 몰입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구매 직전까지 고민 중이라면 아마 이 영상이 꽤나 현실적인 결정 기준이 되어줄 겁니다. 맥북에어 M4 15인치는 이런 분께 딱이에요. 노트북 하나로 다양한 작업을 해결하고 싶은 분, 특히 멀티태스킹, 영상 소비, 디자인, 코딩까지 고려하신다면 13인치보다 훨씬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 두세 개 띄워놓고 일하시는 분, PPT 만들면서 영상 참고하거나 코딩하면서 문서 읽는 분, 트랙패드와 키보드도 넓게 쓰고 싶은 분, 유튜브나 넷플릭스 자주 보시는 분이라면 13인치는 금방 공간 부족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 M4 맥북 에어는 처음으로 기본 램이 16기가로 올라왔습니다. 불과 M3까지도 기본은 8기가였고 16기가로 올리려면 20만원 가까이 더 들어갔죠. 물론 맥북 에어 정도면 8기가도 충분하죠. 웹서핑, 블로그 등 간단한 문서 작업, 영상 시청 정도면 문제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작업을 여러 개 동시에 돌리는 분들한테는 16기가에 대한 아쉬움이 늘 있었지만 추가 금액 때문에 쉽게 못 올리던 스펙이었습니다. 그걸 M4에서는 기본으로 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쿠팡 같은 오픈마켓 기준으로 애플 공홈보다 3% 저렴한 183만원에 빠른 로켓 배송, 무료 반품까지 가능한 조건이에요. AS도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문제없이 받을 수 있으니 가격이 싸다고 꺼릴 이유도 없습니다. 할인 가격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뒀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15인치 맥북 에어는 단순히 화면이 커진 게 아닙니다. 작업 환경 자체가 달라집니다. 13인치는 분명 가볍고 빠릅니다. 하지만 자꾸 뭔가 아쉬운 순간들이 생겨요. 특히 여러 창을 동시에 띄우는 멀티 작업을 자주 하는 분들이라면 그 차이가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PPT 만들면서 참고할 자료 띄우고 노션, PDF, 캘린더 같은 앱을 동시에 켜두는 작업, 코딩하면서 문서 확인까지 병행하는 작업들 있죠. 13인치에선 창을 계속 바꾸거나 줄여서 겹쳐놓는 식으로 타협하게 되고 결국 외장 모니터가 필요해지기도 합니다. 반면 15인치는 그 모든 걸 한 화면에 나란히 띄워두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작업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는 건 생산성 자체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집중력이 끊기지 않고 손과 눈의 움직임이 훨씬 자연스럽기 때문에 단순한 편함을 넘어서 속도가 달라지는 느낌을 줍니다. 이런 체감 차이는 특히 디자인, 영상, 음악, 건축 등 작업 공간 자체가 작업 효율과 직결되는 분야일수록 더 크게 느껴지고요. 예를 들어 디자인이나 영상 미디어 관련 쪽은 세부 요소를 한눈에 확인하거나 영상 타임라인과 미리 보기 창을 동시에 띄워놓는 게 기본 작업 흐름이죠. 15인치에서는 이런 작업을 별도 장비 없이도 그대로 진행할 수 있는 화면 구조가 나옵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성의 문제가 아니라 결과물의 완성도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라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영상 콘텐츠를 자주 보는 분들에겐 스피커 구성도 꽤 큰 차이를 만듭니다. 13인치는 4개, 15인치는 6개. 단순히 소리 크기 문제가 아니라 공간감과 울림, 몰입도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자주 보시는 분들은 15인치가 주는 화면의 쾌적함에 더해서 확실히 더 풍성하고 몰입되는 사운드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랙패드와 키보드 공간도 은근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15인치는 손을 올리는 면적이 조금 더 여유 있어서 장시간 타이핑하거나 영상 편집, 코딩 작업을 할 때 손목이 덜 긴장되고 자연스럽게 놓여서 훨씬 편안한 체감이 생깁니다. 15인치 맥북 에어를 선택한 분들 대부분은 13인치 쓸 땐 몰랐는데 바꾸고 나니까 돌아가기 싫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실제로 자주 나오는 말들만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13인치 쓸 땐 글자가 작아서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몸이 화면 쪽으로 자꾸 기울고 눈도 피곤하고 자세도 점점 굳어졌어요. 그런데 15인치는 같은 거리에서도 글자가 더 크고 선명하게 보여서 훨씬 편한 자세로 작업할 수 있고 눈도 훨씬 덜 피로하더라고요. 창 두 개만 동시에 띄워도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13인치 쓸 땐 늘 외장 모니터 생각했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생각보다 무게도 부담 없고 이거 하나면 웬만한 작업은 다 돼요. 13인치도 충분히 좋은 기기지만 15인치로 바꿨을 때 이 정도 차이가 날 줄 몰랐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특히 외장 모니터 없이 맥북 하나로 끝내고 싶다는 분들에겐 13인치보다 확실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15인치 맥북 에어를 고민할 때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무게, 다른 하나는 가격. 먼저 무게부터 보면 1.51kg라는 수치는 분명 13인치보다 무겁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외근이 많거나 하루 종일 들고 다니는 분들에겐 13인치가 더 부담 없고 실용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생각만큼 무겁지는 않습니다. 비슷한 스펙의 윈도우 15인치 노트북들과 비교해보면 여전히 가벼운 축에 속합니다. 그래서 15인치는 아무래도 너무 잦은 이동보다는 적당히 이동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은 한 장소에서 작업하는 분들께 더 잘 맞는 구성이에요. 휴대성 면에서 13인치에 비해 아쉬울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걸 충분히 상쇄할 만한 장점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격 차이도 고민 포인트죠. 13인치 대비 약 30만원 차이. 이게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노트북을 평균 4년 5년 이상 쓰는 걸 감안하면 하루 200원 조금 넘는 수준의 추가 투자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오픈마켓 할인가를 잘 활용하면 조금이라도 부담을 줄이면서 원하는 사양을 가져가는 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5인치 맥북에어 M4를 고려 중인 분들께 실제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는 추천 옵션 한 가지만 짚어드리면 기본 램은 이미 16기가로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별도로 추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는 SSD인데요. 웹서핑, 문서 작업 위주로 가볍게 쓰실 거라면 256기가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영상 편집, 포토샵, 디자인 툴을 쓰거나 자료를 많이 저장하시는 분이라면 512기가 이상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단순히 저장 공간 문제를 넘어서 파일 처리 속도나 멀티태스킹 성능에도 체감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만 괜찮다면 램 16기가에 SSD 512기가 구성이 가장 균형 잡힌 선택이고 16기가에 256기가도 가성비로 충분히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스펙과 가격, 후기 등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